배출 저감 방안에서는 물질별 향후 배출 저감 방안을 등록하실 수 있게 됩니다. 향후 배출 저감 목록에서는 물질명과 작성 여부, 그리고 작성을 할 수 있는 버튼이 나타나게 되며, 작성 여부에는 해당 배출 저감 방안을 등록했을 경우 작성 완료로, 등록하지 않았을 경우 미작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향후 배출 저감 방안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작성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향후 배출 저감 방안을 등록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며, 물질 정보를 확인하신 후 배출원별 배출 저감 방안을 등록하시게 됩니다. 저감 방안을 등록하는 방법으로는 우측에 있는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배출원별 배출 저감 방안 작성에 대한 팝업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곳에서 배출원을 select box에서 하나를 선택하시게 되면 해당 배출원에 따른 단위 공정에 대한 정보가 변경되며, 이곳에서 단위 공정을 마찬가지로 select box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배출원별 배출 저감 방법에 대한 개요와 제거율, 배출 저감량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배출 저감 목표에서는 개요가 하나 더 필요한 경우 개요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며, 클릭 시 다음과 같이 하나의 더 개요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했던 개요를 다시 삭제하고자 할 경우 화면에 있는 개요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개요가 삭제되고 기존과 동일하게 하나의 개요만 남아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배출 저감 목표에 관한 개요와 저감 코드를 등록하시게 되는데, 저감 코드는 우측에 있는 코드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대분류와 소분류, 저감 방안 코드, 그리고 설명이 나타나게 되며, 해당 정보를 확인 후 저감 방안 코드를 마우스로 클릭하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대분류와 중분류에 대한 저감 방안 코드가 등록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적용 연도를 select box에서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되며, 이후 투입 비용과 제거율, 목표 배출량 등을 입력하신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배출원별 배출 저감 방법의 항목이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등록됐던 배출원별 배출 저감 방법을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으며 수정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조금 전 등록했던 배출 저감 방안에 대한 내용이 나타나게 되며 해당 부분에서 내용을 수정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됩니다. 재등록 시에는 또는 필요 없는 경우에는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저감 방법이 삭제가 되게 됩니다. 이후 목록 버튼과 저장 버튼이 있는데 목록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목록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며 이때 등록됐던 배출 저감 방안이 삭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저장 이후 목록으로 이동하셔야 됩니다. 목록으로 이동하지 않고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우측에 있는 저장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입력 정보에 대한 저장 확인이 이루어진 이후 다음과 같이 배출 저감 방안에 대한 목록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어 작성 여부가 작성 완료로 변경이 됩니다. 이후 이전과 저장에 대한 버튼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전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지금까지 등록됐던 향후 배출 저감 방안이 모두 삭제된 이후 이전 페이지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향후 배출 저감 방안에서는 물질별 모든 배출 저감 방안이 작성 완료가 된 상태에서만 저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물질별 배출 저감 방안을 모두 작성하여 작성 완료로 변경이 된 상태를 확인하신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배출 저감 방안에 대한 등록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